자, 수백 명이 나오네요. Hundreds of thousands of people이 journeyed 했습니다. 여정을 떠났죠. Far, 멀리. 그죠? 뭐 하기 위해서? 멀리 떠났습니다. Journeyed. 자동사로 그냥 이렇게 써버렸죠. 여행 가다. 멀리 가다. 뭐 하기 위해서? 참여하기 위해서. Canadian Fur Trade에 참여하기 위해서 갔대요. 모피. 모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형용사를 주어로 써버렸죠. 많은 사람들이 뭘 봤냐면 바로 방법을 본 거죠. The way를. 이렇게 하는 거. 이 habit 자체가 습관에다가 habitat 하면 서식지죠. 참 스펠링이 재밌어요. habit에다가 사람, ant를 붙이면 거주자죠. 근데 거기다가 in자를 붙이면 들어오라 이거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면 살다죠. inhabit. 습관처럼 가, 가는 곳. 그러니까 여기다가 ant 붙이니까 또 사람이에요. 쉽게 말하면 거기에 있는 거주민들이 거주민들이 사는 방식이죠. 그 northern region 지역이죠. 이 사람들이 store 저장하는 방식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된 거죠. 그들의 음식을 어디에다가? winter, in winter 점, 아, 그 겨울에 이런 방식을 보게 되었고, 근데 여기 이제 대시니까 설명이죠. Be, bur, bury를 썼어요. bury. very가 아니라 bury. bury 파 묻다죠. 파 묻다. burying 하는 걸 본 겁니다. 묻어두는 거였죠. 묻어두는 거면서. The meat와 vegetable을 눈에다가 묻어놨어요. 이때 당시는 이게 몇 년, 몇 년 전이라고는 말이 안 나왔는데, 어, 아무튼 이 <laughs> 묻어놓는 게 뭐 그렇게 놀라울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좀 오래전인가 봐요. 그래서 그걸 보게 됐는데 여기 순서 삽입을 좀 봐두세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방식을 보게 되었으나 그러나 거기서 특이한 점은 뭐 이런 거겠죠. Probably 아마도 그들 중, 여기선 거의 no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들 중 아무도 그들 중 아무도 had thought, 생각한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한 사람은 없었다. Few of them had thought은 이렇게 생각한 사람이 없었다. 뭐에 대해서? About the way, 방식에 대해서. 이러한 custom, 여기서 custom은 bury 하는 거죠. Burying, 파 묻는 거죠. 이러한 관습이 relate to the other fields, 다른 어, 분야와 관련이 있을지에 대해서는 잘 몰랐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분야가 이제 무슨 분야일지 모르겠지만 다른 분야와 관심이 있는지에 대한 어, 그 방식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거죠. 아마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 거죠. One. 거의 없었지만 한 명이 하고 하면 얘가 이제 자연스럽게 강조가 되죠. 그죠? 여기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죠. 하지만 어, 그 중에 한 명이 who did did 이 did는 뭐예요? 이거죠. Had thought, 생각했던 사람이 없었는데 한 사람, 생각했던 사람, thought, 생각했던 사람, 그 사람은 바로 young man 이거라고 이름 지어진, 그죠? Clarence라고 했대요. 어, 이름이 거의 새의 눈이었어요. 이름이 새 눈이에요. 새누나, bird's eye. 어떻게 애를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지어놨을까요? 어쨌든 간에 그가 이제 amazed, 그죠? 그가 놀랐죠. 이거 이거 하니 놀란 거죠. 발견한 거죠. 무엇을? 어, freshly니까 갓 잡은 거죠. 갓 find that freshly caught, 갓 잡힌 물고기. 그 다음에 duck, 갓 잡힌. 이거 외우세요. fresh부터 caught, caught까지가 형용사죠. 방금 막 잡힌 물고기와 duck, 오리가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겠죠. 이게 된다면, 됐을 때 when they were 이거죠. Frozen quickly in such a fashion 이렇게 돼 있죠. Such a fashion. 이러한 방식으로 such a, 여기 such는 늘 이렇게 관사 밖으로 나가는 특성이 있어요. 형용사 중에. In such a fashion, 그러한 방식으로 빠르게 얼렸을 때, 이제 그러한 방식이란 것은 위에 나왔었었죠. 어, 여기 custom 이거 말하죠. 그러한 방식으로 잡혀지면, 얼려지면 얘네들은 keep their taste. 이 물고기는 참 재밌어요. 영어라는 게 fish가 keep, 지가 유지한대요. 그들의 맛을. 음, 나는 나의 맛을 유지할 거야. 우리 표현으로 하면 막 유지가 된다 이렇게 가는데, 그죠? 그러니까 한국어를 영어, 어, 영어로 그대로 바꿔버리면 이제 이런 오류가 좀씩 생기는 거죠. 특히나 능동태, 수동태, 사물주어 이런 쪽에서 조금 많이. 그래서 여기서는 능동태를 썼다. 그들의 맛을 유지한다. 그 다음에 그들의 texture, 그죠? 그들의 질감. 텍스처는 원래 옷감으로라는 말로 되게 많이 쓰죠. 옷감. 질감. 그걸 그대로 유지하더라. 여기는 지금 분사가 많이 나옵니다. 오 번은 분사가 워낙 많기 때문에 분사의 쓰임에 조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분사, 구문도 나오고, 분사, 구문, being이 빠진 거죠. 쉽게 말하면. 분사, 구문도 생략되어 있고, 그 다음에 cut라는 분사, 전치 후식도 있고, 전치 수식도 있고, 분사가 많이 나온 줄 알았는데 두 개밖에 안 나왔네요. 여기도 하나 나오긴 나오네요. 분사의 보어로 쓰인 거. Amazed. 음, 여기에 깜짝 놀랐다. 거의 맛이 안 변하더라. 그래서 그가 뭐 하기 시작했다? 이제 하나의 과정을 설명하는 거네요, 결국에는. 그래서 그가 어, started wonder. Wonder가 이제 두 가지 뜻이 있죠. 어, 놀라움, 경이로운, wonderful, 그 다음에 wondering, 이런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그가 여기서는 뭐 어, 감, 감탄 뭐 이런 게 아니겠죠. 여기서는 궁금해한 쪽이 맞겠죠. 궁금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리는 food를 미국에서는 이런 food를 살 수, 팔지 못할까? Operate on the same basic principle. 작동, 우리말로 해석하면 또 이건 뭐라고 해석해요? 작동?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음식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처리된 음식이에요. 또 처리된이죠. 그래서 능동태로 쓰여 있다는 거 좀 조심하세요. 능동태. 이런 식으로 처리된 음식. 그죠? Foods that operate on the same basic principle. 여기다가 딱 보면 지금 목적어도 딱 없으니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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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거죠. is operated 딱 이거죠. 이, 이 각이 딱 나오죠. <laughs> 목적어도 없겠다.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고요. Food that operates예요.
처리된, 처리된, 작동하는, 운용하다잖아요. 운용되는. 우리말로 이런 똑같은 방식으로 운용되는. 그럼 영락없이, 영락없이 수동태죠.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그는 frozen food industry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는 뭘 만들었느냐? 그는 make something, 그죠? He make something ordinary, extraordinary. Ordinary가 그죠? 평범한 normal이니까 extra가 붙었으니까 마치 normal에 A, B를 붙인 거랑 똑같죠? 부정어. 이게 반대를 나타내는 이 부정어. extra나 ab. abnormal, unusual의 뜻이 되겠죠. 범상치 않은 뭔가를 만났, 만들었어요. 평범치 않은. 뭐로부터? What was ordinary로부터. 아주 평범한, 여기서 ordinary는 여기서 말했던 그쪽에서 말했던 custom이죠. 걔네들의 관습에서부터. 예를 들면 no, for, uh, for the uh, northern folk. 그 northern, 그 북쪽에 사는 사람들이죠. Folks는 보통 우리가 서민들 말할 때 많이 쓰죠. 우리가 folk village, 그죠? 민속촌 하듯이 서민들에게 매우 ordinary, 평범한, 그냥 파묻은 거죠. 그냥 우리 우리 예전에 김치 그냥 장독대 땅구석에 파묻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Ordinary practice, 아주 평범한 관행, 관습으로부터. Practice가 관습으로 해석될 때가 있죠. 어, 음식을 보존하는 preserving, 얼리는 거죠. 따라서 what went on in his mind, 그 머릿속에 그의 머릿속에 발생한 것, 어떤 생각이 what went on, 무슨 그의 마음속에 무엇이 생겼을까 이랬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오랜만에 진짜로 무엇이라는 의문사고요. 의문사고요. 여기는 의문사 아니고 접속사죠. 접속사. 뭐뭐 했을 때. 여기는 의문사 아니죠. 언제 아니죠.
그가 observed this means, 이러한 수단, means 수단, 이러한 방법, 이러한 방법 of storage, 저장하는 이러한 수단을 보아 목격했을 때 무슨 생각이 went on in his mind, 그의 머릿속에 떠올랐을까요? 그게 바로 something mysterious, 그죠? 뭔가 mysterious한 거, 그죠? 신비로운 무엇인가가 발생되지 않고 발생하는 자동사죠. 또 수동태, 능동태죠. In his curious, in his curious, fully engaged mind. 이것도 단어가 다섯 개, 여섯 개나 되네요. In his mind예요, 그냥. In his mind. 전치사 in mind 명사. 그 사이가 이렇게씩이나 벌어져 있네요. His curious and full engaged인데 형용사, 형용사는 이렇게 콤마로 연결하는 게 보통이죠. 그래서 something mysterious happened in his mind에 뭔가 궁금함. 여기서 말한 mysterious happen, 그죠? Curious engaged mind에서 뭔가 어, something mysterious가 음, 이게 이거고, 그죠? 이게 바로 something extraordinary고, 그죠? 따라서 마지막 결론입니다. 지금까지의 이런 모든 냉장고의 시작 단계를 통해서 마지막 일반화를 시키네요. 결론. 결론. 결국에 curiosity. <clears throat> 호기심이라는 것은 바로 뭐 하는 방식이다? 바로 adding value, 가치를 부여하는 방식 중에 하나이다. To, 어디에? What you see, 네가 보는 것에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바로 curiosity이다 라고 결론을 잡아주고 있네요. 결론을 잡아주고 있고 마지막에 가서 In the case of bird eyes, 이 bird 아저씨, 이 새눈깔 아저씨, <laughs> 좀 말이 그러네요. 새눈깔의 경우, in the case, 이 사람의 예시에서는 it was strong enough to lift him. 여기서 it이라는 것은 이제 좀 이제 호기심이겠죠. 이것이 강했습니다. 음, 여기까지가 할, 여기까지가 문장, 그 다음에 enough to, 이거 할 만큼, 할 정도로 충분히 강했습니다. 뭐 할 정도로? Lift him. 그를 들어 올려서 out of, 밖으로 빼버렸죠. Routine way. 평범한이죠. Routine. 평범한, 일상적. 이런 일상적 방법으로부터, 길로부터 그를 끄집어 내버릴 정도로 강력했고, 일반적 방식이라는 것은 바로 사물들을 바라보는 일반적 방식으로부터 from, 그죠?
끄집어냈죠. 여기서 from이 아니라 여기 약간 away의 뜻이죠. 거기로부터 벗어나게 만들었죠. 그래서 it set the stage. It. 여기서도 또, 또 it이죠. 그 다음 여기는 과거 시제죠. 무대를, 무대를 장, 마련해 줬대요. Set the stage. 바로 뭐에 대한? 이 사람들을 위한 무대. 약간 비유법적 표현이죠. 그러니까 마음대로 혁신이 활기칠 수 있게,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게 무대를 만들어줬죠. 발견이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는 무대. 그죠? 그 다음에 for coming up with something new. 뭔가 새로운 것이 coming up. 그죠? 생각이 또 coming up with something. 뭔가가 새로운 것을 가지고 come up. 나타나다, 등장하다, 결론 짓다. 그죠? 뭔가를 발견하다. 그죠? 생각해내다. come up with. 생각해내다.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러한 장을 바로 이러한 curiosity, curiosity가 만들어줬다 라는 말을 하고 끝나네요. 그래서 이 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게 한 남자의 호기심으로부터 출발한 얼음 산업이죠. 어, 냉장고, 냉동. 그리고 아까는 lift him out of, 뭐로부터? 평상시의 방식으로부터 벗어나게끔 만들었으니까 out of가 벗어나다라는 away의 뜻이라는 걸 알아야 여기가 일상이 들어가는 거 알겠죠? 여기서 벗어나다. 일상. 그죠? 이 두 개를 합치면, 이 두 개를 합치면 여기서 말하는 innovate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일상이라는 단어가 빈칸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서는 요지가 혁신을 플러스라고 본다면 이런 away나 out of나 여기에 이런 단어들 많이 있죠. 부정어들 있잖아요. rare나 hard 같은 이런 내가 not이 보이지 않지만 not은 보이지 않지만 부정어적인 표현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 가로 안에 있는 것은 이 글의 요지의 반대를 써야지 플러스가 되죠. 어, 일상적이지 않은 것이 혁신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not이 없는 부정어들 잘 봐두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